그리고 또 하나의 생물의 종류가 있는데 분해자가 있습니다. 분해자는 미생물들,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미생물도 있고 보이는 미생물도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박테리아, 박테리아 또는 곰팡이, 그리고 이제 버섯 종류도 여기에 해당이 되어지게 돼요. 그런데 박테리아나 곰팡이나 버섯과 같은 이런 생물들은, 생물들은 스스로 양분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또, 어, 살아갈 때 반드시 유기물, 유기물이 뭐라고 그랬었죠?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같은 유기물, 유기물을 이용해 가지고 그걸 분해를 시켜요. 유기물을 뭘로 분해시키냐면 다시 반대로 이러한 유기물이 있었죠. 반대로 탄, 이산화탄소와 물로 다시 쪼개 보내버려요. 대기 중으로, 공기 중으로, 물속으로, 땅속으로 이렇게 다시 내보내는 그런 역할을 박테리아나 곰팡이와 같은 이런 세균들이 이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게 됩니다.